안녕하십니까. 경륜박사 홍성현입니다. 5월 21일 토요일 한방승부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선택한 경주는 부산 우수 2경주와 광명 특선 12경주입니다. 먼저 부산 2경주입니다. 1번 박성순, 2번 이수원, 3번 이로키, 4번 최성우, 5번 김시진, 6번 전경우, 7번 최지훈이 출전을 합니다. 이번 경주는 종합득점 95.26 기록하고 있는 5번, 6번 전경우가 축으로 나서는 경주입니다. 자, 전경우 평소에는 선행승부를 즐겨하는 선수이죠. 하지만 금요 경주에서는 추입력을 앞세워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노형균을 활용하면서 추입 우승을 차지했고, 김영섭이 전경우 마크를 하면서 동반 입상 성공을 했죠. 자, 오늘 전경우는 비파워파 선배들 이로키, 이수원, 박성순을 규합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로키와 이수원과 협공 펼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금요경주에서 이수원은 방극산, 박상훈, 송현희 등과 함께 편성이 되었었는데 적극적인 경기를 펼치면서 방극산 후미를 꿰찼고 결국 막판 추입력을 발휘하면서 우승까지 차지를 했습니다. 이로키도 1, 2코너 젖히기 승부로 경기를 주도했고 김지광에게 추입을 허용하면서 2착을 했죠. 자, 오늘 전경우는 이로키와 이수원을 앞뒤로 포진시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경우가 선행승부로 직접 경기를 주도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로키를 활용하면서 금요경주처럼 추입승부 펼칠 수도 있는데 일단 초반 자리 잡기는 이로키, 전경우, 이수원 순으로 위치를 할 것 같습니다. 이로키도 최근 몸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선행 젖히기 승부를 펼치고 있기 때문에 이로키가 금요경주처럼 경기를 주도해 나간다면 전경우 무리할 필요가 없겠죠. 금요경주처럼 차분히 1호키를 따라가면서 막판 추입 반격 노릴 수 있겠고, 자, 이수원도 금요경주에서 상당히 좋았는데 오늘 전경우 후미를 마크할 가능성이 높고 또 전경우 후미 마크에 적극적으로 대처를 하면서 따라갈 수 있겠습니다. 결국 경기를 주도할 1호키와 전경우 후미를 마크할 이수원의 후차 다툼으로 좁혀 볼 수 있겠는데, 쌍승 확률은 50대 50으로 생각이 됩니다. 전경우가 1호키를 배려하면서 추입을 한다면 1호키 버티기 2착이 나올 수 있겠고, 금요경주처럼 조금 크게 추입을 한다면 이수원이 전경우 마크로 동반 입상 차지할 가능성이 있는데, 결국 결승선은 전경우 앞에서 경기 주도할 1호키냐 아니면 전경우 후미를 마크할 이수원이냐 하는 싸움으로 좁혀질 수 있겠는데, 쌍승 선택이 조금 고민스러울 때는 일단 안정적으로 쌍복승 공략하는 623경주권, 쌍복승 623경주권을 가장 먼저 공략을 하시면서 쌍승 6이냐 63이냐 놓고 조금 애매한 상황인데, 개인적으로는 전경우가 1호키를 조금 크게 추입을 하면서 이수원이 따라 들어오는 쌍승 6위경주권을 추천 말씀드리면서 다시 한번 오늘의 한방승부는 쌍복승 623경주권을 가장 먼저 강조 말씀을 드립니다. 이어서 광명 12경주입니다. 1번 이태호, 2번 권혁진, 3번 김주호, 4번 이재림, 5번 유재민, 6번 유다운, 7번 김희준이 출전을 합니다. 자, 이번 경주는 7번 김희준이 강축으로 나서는 경주입니다. 금요 경주에서 추위 우승했던 김희준이 되겠고, 자, 금요 경주에서 김희준과 동반 입상 성공한 선수가 있죠. 3번 김주호가 젖히기 시도를 하면서 김희준과 동반 입상 성공을 했는데, 오늘 김희준은 유재민, 이태호, 이태호, 유재민을 의식하면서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겠고, 특히 경상권 선배인 5번 유재민과 호흡을 맞출 가능성이 높습니다. 김희준과 유재민, 경상권 비파워파 선수들이죠. 두 차례 동반 입상 성공한 경험이 있는데, 한 번은 유재민이 선행승부로 경기를 주도했고 김희준이 이런 유재민을 활용하면서 추입 우승을 차지했고, 또 한 번은 김희준이 직접 선행승부로 경기를 주도했고 유재민이 김희준 마크로 동반 입상 성공을 했습니다. 지난 5월 6일 부산에서도 나란히 위치를 했지만 유재민이 선행 타이밍을 놓치면서 결국 부진했고 김희준이 우승을 차지했었는데, 오늘 김희준 앞에 경상권 비파워파 선배 5번 유재민이 위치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유재민 금요 경기에서 젖히기 승부로 양승원 앞에서 버티기 2착을 차지했고, 김희준 후미는 사실 김주호, 권혁진이 비파워파이기 때문에 마크할 수도 있지만 김희준 입장에서는 1번 이태호를 후미에 붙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김희준과 이태호는 파워, 비파워파 선수들이지만 아마 시절 금산군청에서 선수 생활을 했던 선후배 사이입니다. 김희준 입장에서도 이태호를 후미에 붙이면서 경기를 하는 것이 편하게 경기를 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김희준 앞에 유재민, 김희준 후미에 이태호가 위치를 할 수 있겠고, 초반 자리 잡기는 김주호, 유재민, 김희준, 이태호 순으로 자리를 잡을 것 같습니다. 유재민이 선행 승부로 직접 경기를 주도할 수도 있고, 아니면 김주호가 탄력을 받아준다면 유재민이 금요경주처럼 젖히기 반격을 나설 수 있는데, 김주호도 유재민 앞에 위치를 한다면 무턱대고 선행을 나서기보다는 끌어내는 작전으로 요령 있게 경기를 풀어 나갈 수 있겠고, 그렇게 되면 유재민이 선행 승부로 직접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고, 김희준은 유재민을 차분히 따라가면서 막판 추입 반격 노릴 수 있겠고, 자, 어제 금요경주에서 이태호가 정재원과 박용범을 젖히기로 제압하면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상당히 좋은 페달링을 선보여줬는데 오늘 김희준 마크할 가능성이 좀 더 높아 보이고, 결국 김희준 축으로 선행 승부로 경기를 주도해 나갈 수 있는 유재민이냐, 아니면 김희준 후미 마크할 수 있는 금산군청 출신 선배 이태호냐 하는 싸움으로 좁혀볼 수 있겠는데, 자, 이태호는 상황에 따라 내선의 김주호와 병주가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태호 외선 병주가 돼서 도전을 할 가능성이 있고, 또 최근 기세나 전법적으로도 이태호보다는 유재민의 동반 입상 가능성이 좀 더 높아 보이기 때문에 결국 결승선도 김희준 앞에서 선행승부 펼칠 유재민과 김희준 마크 노릴 이태호 싸움으로 좁혀볼 수 있겠는데, 개인적으로는 김희준의 유재민 세 번째 동반 입상을 기대하는 쌍승 7호경주권, 쌍승 7호경주권을 가장 먼저 강조 말씀을 드리면서 삼쌍승도 김희준, 유재민 중심으로 김희준 마크 노릴 이태호 묶는 751 경주권, 751 경주권을 삼쌍승 한방승부로 추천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한방승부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